비트코인이 사상 최고치를 돌파하게 될 것이다. 펀더멘탈이 강세를 보이고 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암호화폐 분석가 윌리 우가 최근 비트코인의 펀더멘탈이 강세를 보이고 있다. 전 세계 자본 흐름이 비트코인으로 흐르고 있다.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치를 돌파하기에 아주 좋은 조건이 갖춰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미국 기관들의 수요가 증가하면서 비트코인 현물 ETF로 6일 연속 순유입이 일어나고 있으며 지난주 하나로는 4.4조 원, 약 31억 달러가 유입이 됐는데 이는 역대 두 번째로 큰 규모입니다. 올해 1월부터 트럼프의 관세 영향으로 코인 시장은 약세를 보여왔는데 어느새 갑자기 순식간에 강세로 돌아서고 있는 분위기죠. 이렇게 기관들의 관심이 살아나고 실제로 역대급의 자금이 투입되고 있는데요. 그들이 이렇게 공격적인 매수를 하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미국 최초로 애리조나주 정부가 비트코인 준비금 법안 최종 표결을 냈습니다. 이제 곧 미국 주 정부가 예산의 10%를 비트코인에 투자하게 된다는 것이죠. 미국 기관들의 관심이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애리조나 주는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애리조나 주가 비트코인 준비금 채택으로 성공을 거두게 된다면 미국의 다른 주들 역시 비트코인 정책을 도입할 것이고 이는 비트코인의 입지가 더욱 강화될 것이며 암호화폐가 전통 금융체제에 더욱 깊이 자리를 잡게 되는 큰 계기가 되겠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내용, 암호화폐 시장은 이제 시작이다. 아직 시작하지도 않았다. 이제 법안이 통과되고 규제를 만들고 있는데 앞으로 규제가 생기고 법안이 생기게 되면 얼마나 크게 성장을 하게 될까. 아주 난장판이었던 이 암호화폐 시장이 깨끗하고 안전한 시장이 된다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앞으로 시장으로 몰려들게 되겠습니까? 스트래티지 마이클 세일러가 15,355개의 비트코인을 또 또 매수했습니다. 총 보유량이 약 55만 개, 아주 미쳤죠. 정말 투자 금액이 미쳤습니다. 뭐 몇백억, 몇천억 이런 수준이 아니라 그냥 조 단위로 비트코인을 매수하고 있죠. 스트래티지는 현재 시장에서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기업이죠. 수많은 사람들의 비난을 받고도 있지만 마이클 세일러는 신념을 가지고 비트코인을 꾸준히 매입했고 그 결과 지금 역사적이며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과연 미래에 이 strategy가 어떻게 될지 궁금하지 않습니까? 비트코인이 100만 달러가 된다면 strategy는 도대체 얼마나 큰 금액을 벌게 될까요? 상상을 초월하겠죠. 자, 기관들의 매수세가 증가하고 있다. 이는 강세장 초입에서 일어날 수 있는 아주 흔한 일이죠. 슬슬 강세장이 시작되고 있으며 우리는 그 초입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기관들이 주로 이용하고 있는 코인베이스의 프리미엄 지표를 보면 20일 이후 꾸준히 양수를 기록하고 있죠. 이는 미국 내 기관들의 수요가 강하게 들어오고 있다는 것이며 전문가들은 이렇게 기관들의 참여가 늘어나게 되면 시장은 곧 안정을 찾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암호화폐 분석기업 스위스 블록은 비트코인이 주식시장을 능가하며 새로운 상승 준비를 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주식시장의 급격한 매도 속에서도 비트코인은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여줬으며 독자적인 위치에서 플레이를 하고 있다. 주식이 하락하든 말든 상관없이 비트코인은 간다는 얘기입니다. 트럼프의 관세 정책으로 중국과 미국의 무역 갈등이 최고조에 달하면서 주식시장은 그야말로 초토화되었지만 그러면 그럴수록 비트코인은 오히려 사람들에게 더 큰 관심을 받을 거라는 거죠. 왜? 경제 위기에 대한 헤지 수단이야말로 바로 비트코인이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전문가들이 지금 매수 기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지만요, 100% 이런 건 절대 일어날 수가 없죠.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지 무조건 상승한다 이런 일은 아예 일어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신 정보를 꾸준하게 받아보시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다음 소식을 전해드리기 전에 저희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암호화폐에 대한 이슈와 대응 방법, 또한 단기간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종목, 매매 시그널까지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당연하게 무료죠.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저희가 이렇게 신청 링크를 걸어드렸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면요, 저희 사이트가 나오는데 여기에 간단하게 성함과 연락처를 입력해 주시고 신청 버튼을 눌러주시면 저희 정보방 링크와 함께 시장 흐름에 맞는 코인, 단기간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포지션 공유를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신청해 주시고요. 특히 초보자분들에게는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갤럭시 디지털의 CEO 마이크 노보그라츠가 스테이블 코인이 5년 내에 외환시장을 대체할 수 있다고 전망합니다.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요, 최근 폭발적인 성장을 하고 있죠. 그에 따라서 시장에는 경쟁자들도 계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중 가장 최근 누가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했습니까? 바로 리플이죠. 리플. 리플 스테이블 코인 거래량이 급증하고 있다. 이는 리플에 대한 신뢰와 채택도 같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는 증거겠죠. 3달러를 앞둔 XRP, 매수세 재집결, 골든크로스 발생. XRP로 좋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3달러를 돌파할 수 있느냐, 이게 관건. 하지만 3달러에는 강력한 저항선이 대기하고 있는데 XRP가 3달러를 돌파하고 새로운 지지 라인을 만들 수만 있다면 더 큰 랠리가 나올 수 있는 신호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거기에 XRP는 명확한 골든 크로스가 발생했습니다. 최근 이렇게 기술적인 분석으로 XRP가 최고가를 돌파할 것이다. 이렇게 XRP의 강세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벌써 몇 달째 리플의 가격이 지지부진하면서 많은 분들이 조금씩 지쳐가고 있는데요. 마스터 아난나는 인내심을 가지고 장기적 상승 준비를 해야 한다. 하루아침에 가격이 폭등하길 바란다면 그것은 욕심이라는 겁니다. XRP가 6달러 아니면 8달러 이렇게까지 도달하려면 앞으로 수개월이 소요될 것으로 예측한다. 여러분, 조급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기관들은 지금 그 어느 때보다 공격적인 매수를 하고 있고 트럼프의 관세 공포감도 어느 정도 완화되면서 개인들 역시 시장으로 쏙쏙 참여하고 있죠. 2025년 본 게임은요, 이제 곧 시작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저희 소통방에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빠르게 보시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시그널 지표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프로그램은 트레이딩 뷰라고 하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전문 트레이더들이 사용하고 있는데 무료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보시면 요 파란색이 매수 타점이고 요 빨간색이 매도 타점입니다. 처음 트레이딩 뷰를 실행하시면 이 같은 지표가 나오질 않는데 저희가 권한을 드리게 되면 이렇게 자동으로 지표가 적용되게 됩니다. 초기에는 저희가 선물용으로 개발을 했지만 충분히 현물 거래에도 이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충분히 테스트를 거친 결과 80% 그 이상 들어맞고 있으며 여기 지표대로만 거래하셔도요, 한 달에 적게는 3배에서 많게는 그 이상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욱더 편리하겠죠.
신청 방법은요, 저희 영상 하단을 내려보시면요, 이렇게 바로가기 신청 링크를 걸어드렸습니다. 여기를 한번 딱 클릭하시면 저희 홈페이지가 나오는데, 여기에 성함과 연락처를 입력해 주시고 신청 버튼을 눌러주시면 지표 권한과 함께 시장 흐름에 맞는 코인 포지션 공유를 스마트폰 문자 메시지로 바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는 다루지 못하는 정보들은요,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디테일한 정보를 받고 싶으신 분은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되겠죠. 010-5882-7828 번호로 문자 메시지로 숫자 5번 이렇게 보내주셔도 됩니다. 지표 사용을 잘 못하시는 분들은 저희 소통방에서 포지션 공유까지 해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으로 이용하셔도 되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